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승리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고 양육하시는 모습들이 이 민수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진을 치는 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의 목적 역시 광야에서 승리하기 위함입니다. 이 진은 전쟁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모습이죠. 어떠한 공격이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자세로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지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광야에 세상에 나갈 때 어떠한 모습으로 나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모습 말씀이죠. 어떠한 모습으로 준비하며 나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 통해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모습은 하나님 중심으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을 치기 위해 열두 지파를 나누시면서 동서남북으로 각기 세 개의 지파씩을 두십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열두 지파와 성막 가운데서 성막을 둘러싼 모습으로 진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성막에 있고 그리고 그 사방으로 레위 지파가 둘러싸고 있고 그 바깥으로 열두 지파가 세 개의 지파씩 그 각 방위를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면 그 모습을 위에서 보면 가운데에 무엇이 있습니까? 성막이 있죠. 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정 가운데 위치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를 가든 멈추어서 진을 치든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 움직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를 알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있다면 우리는 광야에서 힘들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광야에서 죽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광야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자기 중심주의가 폭발한 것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죠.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자들인데 하나님이 이리로 보낸 건 우리들을 죽이기 위해서다 라고 판단하고 원망과 분노를 쏟아냅니다. 우리가 우리 중심으로 보면 우리는 메뚜기죠. 그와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심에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있다면 우리는 메뚜기가 아니죠. 능히 그 땅들을 차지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야에 나갈 때 우리 중심이 누구냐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움직이고 이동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 우리 모든 삶의 방향이 결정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광야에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광야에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준비해야 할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준비해야 하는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는 모습입니다. 출애굽기를 보고 레위기 이렇게 민수기를 보고 있는데 출애굽기에서 성막 지을 때부터 중요한 구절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출애굽기의 성막을 지을 때 말씀을 보면 이 말씀들이 계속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반복은 강조이죠. 그러면 이 말씀에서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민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로 시작을 하죠. 이 장도 이 장 일 절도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와 민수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광야에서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죠. 광야에서 우리가 붙들고 듣고 의지하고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인도하여 생명의 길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세상은 복잡하죠. 우리가 처한 상황과 현실도 다채롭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내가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혼란스럽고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이 아니라 모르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하지 않을 때가 더 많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 자존심과 내 욕심과 내 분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지 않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내 마음에 안 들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왜 내게 이런 실험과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불만을 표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마음은 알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알고 있습니다. 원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죠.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받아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따르기가 싫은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사람을 용서하고 품어준다면 그러면 내가 받은 상처와 내가 받은 아픔과 내가 받은 고통은 어떡합니까? 라는 억울함이 나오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나에게 상처 준 그 사람은 나에게 상처를 줬다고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나한테 상처 주면서도 평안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데 왜 나 혼자 용서하고 그럽니까? 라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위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용서하라는 말씀은 나에게 상처 준 그 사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나를 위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나를 살리는 말씀이고 나를 자유케 하는 말씀입니다. 분노와 원망 속에서 나를 끄집어내고 주님의 평안과 자유함과 사랑 안으로 이끄는 말씀이 용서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물론 그 사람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은 다른 문제이죠. 일을 함에 있어서는 지혜롭게 따져야 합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기본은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죠. 우리가 처하는 상황과 현실들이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말을 하지만 사랑으로 시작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사랑으로 서서 광야에 나갈 준비를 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연합하는 모습으로 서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을 치는 모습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이 세심한 배려와 이해를 바탕으로 조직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세 지파씩이 진을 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동쪽에는, 오늘 읽은 말씀에는 동쪽만 봤는데 동쪽에는 어느 지파가 섭니까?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가 섭니다. 그 중에 선봉에 서는 지파는 유다 지파이죠. 동쪽은 성막 출입구이고 해가 돋는 쪽이며 메시아가 오는 가장 중요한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 중에 가장 장자이며 중요한 지파로 유다 지파가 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다 지파를 통해 다윗 왕과 예수님이 오시죠. 그런데 원래 유다는 장자가 아닙니다. 야곱의 첫째 아들은 누구입니까? 르우벤이죠. 그런데 이 르우벤은 야곱의 첩인 빌하와 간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으로부터, 야곱을 통한 하나님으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둘째와 셋째는 시몬과 레위인데, 이들은 디나의 강간 사건대 가나안 족속을 무참하게 살인한 죄로 장자에서 박탈당합니다. 장자 명분을 박탈당하죠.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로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그래서 유다가 장자의 명분으로 가장 중요한 동쪽의 선봉으로 서게 된 것은 위에 세 명의 형들이 다 장자 명분을 박탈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하나님은 구원자를 보내시어 우리를 구원해 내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쪽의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은 모두 레아의 아들이며, 그리고 유다가 넷째, 넷째 잇사갈과 스불론은 전체로 보면 어, 아홉째와 열째이죠. 잇사갈과 스불론은 아, 어, 아홉째와 열째이고 유다는 넷째 아들인데 레아의 아들로만 보면은 다섯째, 여섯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동쪽에 있는 세 명의 세 개의 지파를 같은 어머니의 아들들로 묶어주신 것입니다. 남쪽은 르우벤과 시몬과 갓이죠. 르우벤과 시몬은 레아의 아들이고 갓은 일곱째 아들인데 실바의 아들입니다. 실바는 레아의 여종입니다. 그래서 같은 어머니와 그 어머니의 여종의 아들로 묶어주셨습니다. 선봉은 르우벤이죠. 첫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서쪽에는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가 섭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선봉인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 어, 이스라엘 역사에서 에브라임 지파와 유다 지파가 가장 강한 지파이죠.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인데 요셉은 열한 번째 아들이지만 라헬의 첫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지파는 장자의 명분으로 두 개의 지파를 가진 것입니다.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므낫세가 형이지만 야곱의 축복에 의해서 에브라임이 장자의 명분을 가지게 되어 선봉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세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 모두 라헬의 아들입니다. 북쪽에는 단 지파가 선봉이고 그리고 옆에 아셀과 납달리 지파가 섭니다. 단과 납달리는 빌하의 아들이고 아셀은 실바의 아들입니다. 즉 이들 어머니 모두 여종이라는, 그래서 서자의 신분을 가진 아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묶어주신 것은 각 지파의 상황에 맞추어 이들이 서로 협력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 가운데 환경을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향한 세심한 배려와 계획과 준비하심 속에 묶어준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하는 이 공동체가, 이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게 하나 될 수 있는 구조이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비교와 원망이 아니라 서로 합력하고 이해하여 같이 광야에 서야 할 전우임을, 동역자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광야에 나서기 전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준비시키십니다. 그 모습은 하나님 중심으로 서는 모습이고 하나님 말씀으로 서는 모습이고 서로 합력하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 모습으로 광야에 나가야 할 것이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광야에서 승리하며 나가는 주의 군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